원내대표 황운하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내부는 되도록이면 나라 밖에 나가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언론은 정부 발표대로 성과를 부풀려서 써야 하고 국민은 팩트체크에 아까운 시간을 드립니다. 이런 순방을 왜 하는지 국민은 궁금해합니다. 혈세를 들여서 외국을 나갔으면 국가적인 목표가 뚜렷하게 있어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대체 왜 갔다 왔는지 모르겠습니다. 한 일이라곤 우리 기업이 계약 성사 단계까지 해놓은 사업에 숟가락을 얹은 것밖에 없습니다. 수백 건의 언론 보도가 나온 KTX 수출 관련 계약은 현대로템이 이미 작년 10월부터 긍정적인 절차를 밟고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순방에 국가적인 목표가 없다 보니 숟가락 얹는 것을 국가적으로 홍보하는 상황이 이르렀습니다. 순방 전 140억 배럴 유전 국정 블러핑을 덮기 위한 필사적인 홍보처럼 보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번 순방에서 남은 것은 대체 두 분이 왜 나갔을까 하는 의문이고, 또 다른 하나는 카자흐스탄 언론에서 김건희 여사의 과거와 현재 얼굴을 비교한 사진과 논문 표절 의혹을 보도했다는 사실뿐입니다. 국가적인 목표 없이 혈세를 들여 다니는 망신 순방은 그만하시길 바랍니다.